자, 출발.
출발합니다.
안전운전.
여기다. 따, 따라라라라라. 오, 바가 있어, 바, 바.
바도 있어?
오, 헉, 대박. 와, 대박. 오빠. 대박이야, 대박. Oh my god.
바다.
우와. 유빈아, 이게 바다야. 저기 바다 봐봐. 바다야.
짐 줄인다 그래서 빼고 왔지 또.
짐 줄인다 그래서. 여기서 바둑이 하면 정말 딱이야. <laughs> 딱이야.
모포 깔아야지. 바닥에 비쳐서 안 돼.
대박이다. 마작 한번 해야겠는데, 여기서. 우리는 지금 어디가?
대게 먹으러 가요.
되게, 되게 맛있겠네.
대게 파.
대게가 되게 맛있겠네. 아침부터 준비하고 바로 왔는데 5시 반이네. <laughs> 저녁이네.
예.
네 개, 털개도 있네.
우와.
야, 어떤 걸로 하냐?
저희는 대게밖에 몰라.
오, 이 예쁜이 누구야? 누구야, 유빈아? <laughs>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니, 왜 안 웃을 수가 없네.
<laughs> 지금 아직 대게를 시켰는데 메인이 나오기도 전에 지금 이렇게 <gasps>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회에 얼음이 좀 녹으면 저 소면을 넣어서 비벼서 먹으면 미역국입니다.
물회. 그렇죠. 이건
요 내장으로 볶음밥하고 라면 해드리거든요. 예, 드시고 필요하실 때 말씀하세요.
네. 네.
예.
대게가 왔습니다. <laughs>
이거 있다가
그렇지.
한 입에 먹어야 돼.
한 입에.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Oh my God.
이제 고모한테 와. 고모랑 먹자.
좀 먼저 먹고 해서.
와.
내가 지금 안정되게 있으니까 건드리지
아라라라 부스러진다. 혜영은 유빈이 고모부는 지금 드시는 뭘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나 운동하는 거야.
운동하러 오신 거죠? <laughs> 이 볶음밥 어떠세요?
말이 안 나와요. 말이 안 나와요. 너무 맛있어.
너무 방송적인 멘트 하지 마시고.
아니, 진짜로.
솔직히, 어? 진짜?
진짜로.
이렇게 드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
이게 젓갈, 이거 씨젓갈이래요. 씨앗 젓갈.
무슨 씨?
씨앗 젓갈.
너무 길어, 잘렸어.
아, 예. 빨리 말해. 어때? 하나.
그냥 고소한 맛보다.
아.
근데 대게 한 입씩 먹는 거 안 찍고 대게 끝나고 볶음밥 먹는 거를 난 찍고 있어.
이렇게 깊이 있는 곳에서
코크해 아니면 사이다해?
컥.
곱배령이네? 곱빼기인 줄 알았어, 나.
곰배.
곱배령이 곱배령. 곱배령은 뭐야?
이거 커서 곱빼기인 줄 알았어.
그래도 곱배령이 뭐야?
<laughs>
곰매령 곱빼기가 아니라.
편의점 갔다 따라갈게, 진우야.
아.
이건 여기 준 거고 이건 지금 네가 앉아서 내가 준 거고.
정신없어.
그래서 고돌이 조심해. 아,
저기네.
나 이건 내 몰라.
진짜 밑에 못 보는 거 같아.
이거 다 내 돈이니까.
없으니까 이게 이렇게 주게 되네.
13.
응?
아빠가 그렇게 많이 따신 거예요, 지금?
지금 싼 거 가져가셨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첫 번.
이건 뭐야?
하나 땄어. 땄대.
이런 거 따지 마.
<laughs>
600 받고 1,000원 더.
우씨, 나이.
부부 도박단에 걸렸어 나.
그냥
둘이 돈이 왔다 갔다 해.
1,000원 콜.
1,000원 콜?
그러면서 둘이 막 올려.
자, 까세요.
어떤 걸 가져가야 돼?
내가 까는 건가?
짜 있는 거 맞죠?
낮은 거.
그냥 까.
그 옆에 동양화판도 보여.
3?
오?
오!
대박.
오! 이건 이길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이게 나왔잖아.
아, 쌌네. 아유.
아버지 다 아시는?
에, 아, 첫 박이잖아.
아니야.
아니, 밑에 깔려 있잖아.
아니야? 돌아가겠어.
아니, 어머니가 지금 먹은 게 있잖아.
아. <laughs>
우리는 막가파야. 왜 이렇게 덥냐?
야, 쟤네들 우리가 재밌나 봐. 얘 자꾸 넘나들어.
책.
나의 차례야? 여기가 너무 시끄럽죠.
그니까.
시장 같아가지고 자꾸 눈이 절로 가.
나 2,800원 있었단
해야 되는 판을
우리 진짜.
말이야. 쌌어 뭐.
아빠 다리 너무 하얗신 거 아니야?
이제 4,500원 남았잖아.
6시 40분 기상하셨어요. 아이, 베이비.
유진이는 일어나서 일어날 수 있으시. 신나, 저 봐봐.
와.
아주버님 뻗었네. 아주버님은 못 보시겠네요. 너무너무 아름답죠? 곧 해가 뜰 건데.